여러분, 음식물 쓰레기 버리면서 돈 버세요. 시간이 다소 걸리지만 회사에서는 90% 이상 음식물 쓰레기가 기적처럼 마술처럼 없어지고 사라지는 음식물 소멸기를 렌탈하는 순서대로 순위를 정하여 처음에는 400원, 두 번째는 800원, 세 번째는 1600원, 네 번째는 3200원, 다섯 번째는 6400원, 여섯 번째는 12,800원, 일곱 번째는 25,600원, 여덟 번째는 51,200원, 아홉 번째는 102,400원, 열 번째는 204,800원을 10번에 나누어서 누적으로 드립니다. 이후부터는 여러분 손 하나 까딱하지 아니하고 렌탈료의 15배가 넘는 약 40여만 원을 남은 개월 동안 또는 재계약을 하는 동안 캐시백으로 매월 받습니다. 재원은 렌탈료에서 8%를 떼어 나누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연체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롤업이 없기 때문에 연체를 하시면 본인도 손해요. 다른 회원들에게 피해가 발생합니다. 연체를 하실 거면 처음부터 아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혼자 하는 일자리입니다. 기회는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직장이나 회사나 공장이나 현장이나 식당이나 자영업이나 청소나 경비나 알바 등등 노동이나 노력으로 돈 버는 시대는 이미 지났습니다. 여러분, 일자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아직 기회가 남아있을 때에 서둘러 오셔서 혼자 하는 일자리 하나만이라도 장만하셔서 돈 버시기 바랍니다. 사이트나 유튜브에 미랜코리아 검색하면 자료 많이 있으며 음식물 쓰레기 버리면서 돈 버세요 검색하시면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목 오른쪽에 까만 삼각형 표시 방향 터치하시면 설명을 문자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회원에 한해서 혹시 유튜브에 동영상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검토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없어지지 않는 한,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는 한 음식물 소멸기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기는 소비자가 렌탈을 하면서 돈 버는 장소입니다. 그래도 궁금하시면 4293-9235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